안녕하세요. 2.8 나선비경 공략 시작하겠습니다. 전반부에는 대체로 얼음 속성을 가진 몬스터가 나오므로 불딜러를 사용하시면 가장 효율이 좋고, 얼음을 제외한 딜러의 향릉, 베넷 등 불 서포터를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후반부 1번 방에서는 전기와 원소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딜러나 서포터가 필요하고, 2, 3번 방에서는 물리내성이 높은 몬스터가 출현하므로 후반부에는 전기 단일 파티를 제외한 속성 피해 위주의 파티를 구성하시면 좋겠습니다. 불 딜러가 아닐 경우를 보여드리기 위해 저는 전반 각청에 부족한 데미지 보충을 도와줄 불 서포터인 향릉을 넣었고, 불 공명용 엠버와 번개 공명과 힐러 역할로 쿠키 시노부를 편성했습니다. 후반부에는 클레와 클레의 딜 안정성을 높여줄 종려를 같이 편성했고, 바위 원소 공명용 은광과 불 원소 공명용 토마를 편성했습니다. 상반부에서는 전투 시작 후 15초마다 얼음 파동이 퍼져나와 적이 얼음 속성을 지닌 동안 받는 피해 감소 버프를 부여합니다. 속성 공격으로 해당 버프를 빠르게 제거해주세요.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
시작 위치 기준 9시 방향에 나오는 원거리 추추가 얼음 공격 등으로 유저를 괴롭히기 때문에 9시 방향의 원거리 추추를 먼저 처리하고, 이어서 3시, 6시 방향에 추가로 생성되는 원거리 몹을 우선 처리합니다.
말이 안 통하면 패버려. 끌었네, 끌었. 눈이 깜빡이지 말라고.
근접 추추는 계속 유저를 따라오므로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숨을 곳은 없어.
원거리 몹 3마리 중 한 마리라도 살아있으면 다음 몹이 생성되지 않는 점에 주의해주세요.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뜨끈뜨끈할.
근접 추추 9마리까지 총 18마리를 처치하면 12시 방향의 추추 서리원과 얼음방패 추추폭도 2마리가 나옵니다.
가자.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
이전과 달리 얼음 감옥이나 둔화 오라를 갖고 있지 않으므로 비교적 쉽게 상대할 수 있습니다.
야! 눈 깜빡이지 말라고. 말이 안 통하면 패버려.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숨을 곳은 없어. 가자.
하반부 1페이지에서는 시작 위치 기준 12시 방향에 노부시페 3마리가 나옵니다. 하반부에서도 전반과 비슷하게 전투 시작 후 15초마다 적에게 전기속성 받는 피해 감소 버프를 부여하지만 그 외에는 특별한 게 없으므로 속성 공격으로 해당 버프를 제거하시면 어렵지 않습니다.
노브시페 3마리를 처치하면 3시와 9시 방향에 커플 해랑기가 등장합니다. 2마리를 동시에 처치하지 않으면 남은 한 마리가 전체 체력의 50%를 회복하는 특징을 그대로 갖고 있으므로 가능한 동시에 처치해주세요.
이게 하늘의 이치다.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2번 방 상반부에서는 무상의 얼음이 나옵니다. 공격 패턴 이후 잠깐 동안 핵이 드러났을 때 공격할 수 있으며 본체가 얼음 속성을 지니고 있어 불 속성 공격이 크게 효과적입니다.
나와라, 검의 그림자.
체감상 하반부 몬스터의 체력이 높아 시간 소요가 크므로 1분대를 목표로 클리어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말이 안 통하면 패버려. 누룽지야. 눈 깜빡이지 말라고.
드러난 핵을 공격해 얼음 큐브의 체력이 약 5%에 도달하면 무적 상태와 함께 고정 패턴에 돌입합니다. 얼음 큐브가 중앙으로 이동해 쉴드 상태에 돌입하며 3초마다 약 5%의 체력을 회복합니다. 이때 캐릭터 위치 포함 좌, 우 세 곳을 향해 날리는 서리 열매를 강공격으로 타격 시 쉴드에 큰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서리 열매를 3회 명중시키면 얼음 큐브가 핵을 드러내고 15초간 그로기 상태에 빠집니다.
제우유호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따라서 체력을 적게 회복시키고 빠르게 클리어하려면 서리열매 3회를 서둘러 맞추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얼음 큐브는 서리열매 투척 시 캐릭터가 가까이 머무르면 서리열매도 가깝게 던지므로 가까운 거리에서 한쪽 방향으로 뛰고 있으면 동선 낭비를 줄이고 빠르게 그로기에 빠뜨릴 수 있습니다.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숨을 곳은 없어. 하!
2번 방 하반부 1페이지에서는 12시 방향에 유적 순찰자와 정찰자가 나옵니다. 체감상 한쪽 세모를 때려놓으면 백대시 패턴이 지연되는 듯하고 이후 반대쪽 세모의 백대시를 유도해 세모 두 마리가 한 곳에 모이게 만들면 해파리는 자연스럽게 유저를 향해 오므로 세 마리를 모아 잡을 수 있습니다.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화력 전개!
파티의 화력이 충분하지 않다면 세모의 backdash 위치나 패턴 운에 따라 클리어 시간이 많이 지연될 수 있습니다.
난공불락, 이게 하늘의 이치다.
이 phase에서는 3시, 6시, 9시 방향에 유적 섬멸자 2마리와 파멸의 유적 가디언이 나옵니다. 가장 가까운 쪽에서 전투를 이어가면 패턴 운에 따라 다르지만 대체로 모이기 때문에 가능한 셋을 동시에 때리는 것으로 클리어 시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구승경주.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안녕한상.
화력 전개! 자!
난공불락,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통통 튕겨라! 전부 터뜨릴 거야!
3번 방 상반부에서는 얼음 우인단과 거울 여인이 나옵니다. 물과 얼음 빙결 연계에 더해서 거울 여인은 전투 시작 후 15초마다 쿨 타임 2배 디버프 파동을 내뿜기 때문에 굉장히 귀찮습니다.
눈 깜빡이지 말라고. 어?
다만 얼음 우인단의 체력은 그다지 높지 않으니 도망치는 거울 여인 위주로 때리면 우인단은 따라오기 때문에 셋을 동시에 때리는 식으로 클리어 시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나와라, 검의 그림자. 뜨끈뜨끈하지? 참. 말이 안 통하면 가버려! 물러서시지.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하! 야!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 하! 누룽지야. 아? 헐! 가자. 해야의 힘으로.
3번 방 하반부에서는 유적의 뱀이 나옵니다.
난공불락,
대체로 시작 위치 기준 9시 방향에서 등장하며 등장 시점도 피해를 주기 좋으므로 초반부터 집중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땅 속에서 머리부터 나오면 처음부터 공격하기 좋은 패턴이고, 꼬리부터 나오면 꼬리가 땅에 닿는 순간에 충격파를 회피하고 공격합니다.
안녕한상.
넓은 범위를 빨아들이는 모래지옥 패턴은 아주 아프진 않지만 공격할 수 있는 기회가 적으므로 범위 밖으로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난공불락.
유적의 뱀이 회전하며 에너지를 모으는 패턴입니다. 충전이 끝나면 왼쪽 화면처럼 광역 레이저 공격을 사용하거나 오른쪽 화면처럼 회피가 어려운 유도투사체를 발사합니다. 해당 패턴이 시작되면 유적의 뱀 목 아래쪽 코어 4개가 모두 밝게 빛나는데 패턴 도중 코어 4개를 모두 때리면 유적의 뱀이 약 10초간 그로기 상태에 빠집니다. 대체로 유적의 뱀이 가장자리로 이동한 뒤 두 번째로 머리를 내밀 때 원기옥 패턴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코어를 파괴할 수 있는 원소 폭발들을 아껴두었다가 패턴에 맞춰 사용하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전부 터뜨릴 거야.
이후에는 기존 패턴이 반복됩니다.
튕겨라.
피해를 줄 수 있는 시간이 적으므로 유적의 뱀이 모습을 드러냈을 때 최대한 열심히 때립니다.
구수병청.
패턴 운이나 숙련도가 조금 필요하지만 요구 스펙 자체는 2.7 나선과 비슷한 것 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